아, 여기는 어, 삼성생명 암보험 환자들이 예, 투쟁하던 어, 현장입니다. 아, 지금 뭐 철거되고 있습니다. 아, 뭐 오전 중에 삼성생명과 삼성생명 암보험 환자들의 잠정 합의가 이루어진 관계로 현재 예, 농성장을 철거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철거를 다 끝내야지만 아, 합의금을 어, 입금시켜 줄 수 있다는 지금 삼성생명의 입장이고, 예, 그래서 일단 어, 현재 철거 중에 있고, 철거가 다 끝나고 합의된 내용이 대로 삼성생명이 이행하면 아, 한 오후 두 시 좀 지나서 어, 기자회견을 할 예정입니다. 아, 여기가 삼성생명 건물입니다. 수많은 암보험 환자들 쥐어짜고 착취했던 건물입니다. 암보험료를 어마어마하게 걷어들여서 이렇게 거대한 빌딩을 짓고 이들은 부동산 투자까지 하고 있습니다. 약관대로 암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하는 그 요구를 가지고 이 년여 점거농성, 야외 농성을 진행해온 지금 암보험 환자들이 삼삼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엄청난 고통의 시간을 보낸 암보험 환자들이 최종적 합의 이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삼성 본관이 보이고 있습니다.